11번 문제는 최근 5년 동안 그건 뭐 거의 뭐 그냥 세 번인가 나왔나? 5년 동안 세 번 나왔으니까 어찌됐건 굉장히 자주 나오는 주제죠. 그래서 보시면 뭐 속도, 위치, 운동, 거리 뭐 이런 거 물어보는 문제인 것 같은데 맞지? 맞죠? 자, 그럼 문제 같이 한번 읽어볼게. 지점 P와 점 P와 Q가 동점인데요. T가 0일 때, 즉 처음 출발할 때 이런 뜻이겠죠. 처음 출발할 때 A는 1에 있었고요. B는 8에 있었습니다. 처음 위치가 원점이 아니라는 거 일단 기억하시고, 그 다음 점 P의 T에서의 속도. 자, 그래서 거기 뭐라고 돼 있냐면 누구의 속도죠? 그게 지금 점 P의 속도인가? 자, 점 P의 속도는 주어진 뭐라고 돼 있냐면 3t 제곱 더하기 4t 3t 제곱 더하기 4t 마이너스 얼마? 7이라고 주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점 Q의 속도는 뭐야? 점 Q의 속도는 얼마라고 주어져 있죠? 2t 더하기 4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속도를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위치는 금방 파악할 수 있겠죠? 그러면 점 P의 위치를 우리가 뭐라고 쓸까요? XP라고 쓸게. 점 P의 위치야. 위치는 주어진 속도 그냥 적분하면 되는 거 아닌가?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T의 3승 더하기 2t의 제곱 마이너스 7t. 그 다음 처음 위치가 얼마였죠? 1이었나? 따라서 얘들아 0 대입했을 때 얼마 나와야 돼? 1 나와야 돼. 자, 이게 얘들아 점 P의 위치를 나타내는 함수고요. 그 다음 점 Q의 위치. 점 Q의 위치는 XQT라고 쓸게요. 그러면 점 Q의 위치는 이거 적분하면 되니까 T의 제곱 더하기 4t. 그 다음에 처음 위치가 얼마였더라? 8이었나? 자, 이렇게 해서 가볍게 얘들아 위치 함수를 찾아냈고요. 그 다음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뭐였어? 두 점 사이의 거리라고 돼 있어. 두 점 사이의 거리. 두 점 사이의 거리니까 두 점 사이의 거리는 위치에서 위치를 뺀 다음에 그 다음 수학에서 거리라고 하는 건 항상 양수니까 절대값을 붙이면 되겠구나. 즉 한쪽에서 다른 쪽을 빼자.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뺄까요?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빼면 t의 3승 빼면 t의 제곱 빼면 마이너스 11t 빼면 마이너스 7. 요게 한쪽 위치에서 다른 쪽 위치를 뺐으니까 위치의 차이인데 거기에다 뭐를 씌워주면 절대값을 씌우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되겠죠? 거리가 처음으로 4가 된대.
아, 그럼 4가 되는 순간이 여러 번 있나 보다. 4가 되는 순간이 여러 번 있는데 처음으로 4. 오케이. 처음으로 4가 될 때 그때에다 뭘 구하라고 돼 있냐면 점 P에 뭘 구하라고 돼 있어? 움직인 거리. 점 P의 운동거리를 구해줄래? 라고 해서 속도 나와 있고요. 위치 나왔고요. 운동거리 나왔고요. 물어볼 수 있는 건 다 물어봤죠. 다 물어봤고 그냥 여기서부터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뭐 해주시면 돼요. 풀어주시면 되는 거 아닌가? 맞아 얘들아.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풀어주면 될 것 같은데 볼게. 일단 처음에 이런 생각을 하겠죠. 선생님 이거 3차 함수인데 요거 3차 함수인데 요거 3차 함수니까 쟤를 그린 다음에 절대값 붙여서 뒤집어 올릴까? 라는 생각을 잠깐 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거 살짝 속에 거 미분해보면, 살짝 미분해보면 3t의 제곱 더하기 2t-11이라고 나오고요. 인수분해가 안 돼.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극값하기 잘 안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그림 그리는 건 잽싸게 포기. 그림 그리는 건 잽싸게 포기하고 그냥 아 이거 산수로 풀어야겠다. 산수로 풀면 그냥 벗기고 뿔만 붙이겠죠. T의 3승 더하기 t의 제곱 마이너스 11t 그 다음에 빼기 7. 이게 4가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4가 될 수도 있고 뿔마 붙이니까 이렇게 두 가지 케이스가 나오겠구나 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맞아 얘들아. 그러면 잠깐만 왼쪽은 보자. 4부터 볼까요? 자, 4부터 보겠습니다. 자, 두 가지가 있을 텐데 첫 번째 4부터 보지 뭐. 그러면 넘기면 마이너스 11이 되고요. 이거 완전 thank you인데 t의 제곱으로 묶으면 자, 넘어가면 얘들아 마이너스 11이니까 마이너스 11로 묶으면 자, 이렇게 될 거고요. 그렇다면 t 더하기 1로 묶을 거고요. 자, 어차피 얘들아 t는 양수인데 시간이니까 따라서 얘들아 얘는 0이 될 수 없고요. 그러면 요거 인수분해했을 때 나오는 값 두 개 중에서 양수만 골라야 되니까 t가 얼마 나오죠? 루트 11 이후에 거리가 4가 된다. 그런데 얘들아 처음을 아직 보장 못해. 이게 과연 처음일까? 그건 보장 못해. 왜? 절반밖에 안 풀었거든. 두 번째는 얘들아 t의 3승 더하기 t의 제곱 마이너스 11t. 자, 요번에는 얘들아 마이너스 4. 아, 요게 마이너스 4일 때 역시 얘들아 3차 방정식이 나왔고요. 이거 역시 열심히 뭐 하셔야 돼? 인수분해 해야 되겠지. 맞아 얘들아. 그러면 넘기고 넘기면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3인가? 3차식을 인수분해야 되니까 고1 수학인데 얼마 대입하면 0 될까요? 3, 27, 9, 36, 36. 되네. 그럼 얘들아 3 가지고 조립제법.
4 더하기 12, 1, 3, 0. 그러면 인수분해가 t-3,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지? T의 제곱 더하기 뭐야? 4t 더하기 1은 0. 뒤에 걸 풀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잠깐 고민하고 있는데, 잠깐 뒤에 거 풀었을 때 나오는 두 근을 우리가 알파하고 베타라고 해볼까? 두 근의 합이 얼마죠? 두 근의 곱은 얼마죠? 해석하면 곱해서 1이야. 곱해서 양수니까 둘 다 양수거나 둘 다 음수야. 그런데 더해서 음수가 됐어. 그 말은 무슨 뜻이야? 둘 다 음수야. 그러면 t가 음수가 나온다는 뜻이니까 여기서는 내가 원하는 답이 나오지 않겠구나. 따라서 얘들아, 여기서는 얼마가 나왔어? 3이 나왔고요. 무슨 뜻이야? 뭐 그냥 초라고 해석할게. 3초 뒤에 거리가 4가 되고요. 루트 11초 뒤에 거리가 또 4가 된대. 근데 문제에선 처음으로 라고 돼 있으니까 둘 중에 얘가 더 작잖아. 작으니까 3초 후에, 뭐 그냥 우리가 초라고 이름을 붙인다면 3초 후에 처음으로 얘들아 거리가 얼마가 되었다? 4가 되었다. 맞아 얘들아? 여기까지 가시죠? 네. 오케이. 자, 그렇다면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점 P에 뭘 구하라고 돼 있어? 운동거리를 구하라고 돼 있거든. 점 P의 운동거리를 구해줘라고 돼 있으니까 자, 우리가 구하는 건 자, 점 P의 운동거리거든요. 점 P의 운동거리인데 자, 보겠습니다. 잠깐 점 P의 운동거리고요. 점 P의 운동거리야. 점 P의 운동거리고 점 P의 운동거리였어. 그러면은 봅시다. 잠깐 점 P의 우리가 위치함수를 알고 있었나? 점 P의 무슨 함수? 위치함수 우리가 알고 있었나? 맞아 얘들아. 잠깐만 점 P의 속도도 우리가 알고 있었죠? 점 P의 속도도 알고 있었는데 오케이? 아니 지금 나는 원래 운동거리는 어떻게 구해? 우리가 3 알았잖아. 알았으니까 점 P의 운동거리 원래 뭐였지? 인테그랄 0에서 3까지 속도의 속력을 적분하는 거니까 속도의 뭐? 절대값. 이거 적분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속도가 누구냐면 얘였거든. 얘였으니까 쟤 집어넣어서 적분하시면 돼. 적분하시면 되는데 여기까지도 충분히 많은 산수를 했는데 여기서 또 산수를 할 필요가 있겠냐 이 얘기죠. 굳이 또 여기서 산수를 하니? 그러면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속도도 알고 있고 위치도 알고 있어. 그러면 오케이, 움직인 거리는 자, 볼게. 먼저 속도 볼게요. 속도 보시면 점 P의 속도가 이거였는데 이거 얘들아 잠깐만 언제 0이 되는지 조사할 거야. 무슨 뜻이야? 운동 방향이 바뀌는 순간을 한번 조사해 보겠다는 뜻이거든. 1 곱하기 3이고 1 곱하기 7이고 마이너스는 위에다 붙여주면 오케이, 인수분해가 되네. 그러면 여기서 t가 얼마 나오지? 1 나오죠. t가 1 나오거든. t가 1 나와. 지금 무슨 얘기야? 여기서 1 나오고요. 여기서 얘들아 마이너스 3분의 7 나오거든. 얘 살짝만 그려보면 어떤 뜻이야? 이런 뜻이잖아.
마이너스 3분의 7 나오고요. 1 나온단 말이야. 그럼 부호만 보면 마이너스고 플러스야. 무슨 뜻이죠? 속도가 마이너스라는 건 무슨 뜻이야? 수직선 운동이니까 왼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야. 그 다음 플러스라는 건 무슨 뜻이지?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거든. 그렇다면 이런 얘기네. 자, X축이라고 가정하고요. T가 0일 때 최초에다 점 A가 어디에 있었죠? 1에 있었죠. 그 다음 처음에 스타트에서 얘들아 몇 초가 될 때까지? 1초가 될 때까지는 뒤로 움직인다는 얘기야. 뒤로. 1초까지는 얘들아 뒤로 움직이고요. 1 대입해 볼게. 누구한테 대입할 거야? 위치함수에 대입하셔야죠. 1 대입해봐. 1 대입하면 3, 4, 4에서 7을 빼니까 얼마지? 마이너스 3이야. 아, 1초 뒤에 마이너스 3에 가 있구나. 그 다음 1초를 지나면 다시 전진할 거야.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 처음에 왼쪽으로 1초까지 움직였다가 1초부터 3초까지 계속해서 전진하고 있구나 라는 거 우리가 알 수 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지? 3 대입하자. 3을 얘들아 위치함수에다 대입할까요? 대입하면 27. 자, 9 곱하기 2는 18. 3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21 더하기 1 이렇게 되나? 맞니 얘들아? 네. 산수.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20. 그럼 7 더하기 18이니까 25가 되겠네? 자, 3초 뒤에는 얘들아 25에 가 있어. 자, 움직인 거리 구하래. 거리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자, 1에서 마이너스 4까지 얼만큼 움직였어? 4만큼 움직였고요. 마이너스 3에서 25까지 얼마만큼 움직였어? 28만큼 움직였죠? 따라서 움직인 거리는 32가 되겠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이 설명 좀 이해 가실까요? 이해했으면 좋겠어.